지금 그 시기에는 뭔가 새롭게 하는 것보다는 착실히 준비해서 해야 되는 시기 아니냐. 여행을 가서 특별하게 엄청나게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아, 아니 오랜만에 가방 매니까 너무 무거운데?
제스타는 H. 네, 안녕하세요. Cha gamsung입니다. 제가 이제 호주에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이제 시드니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정도고, 제가 타고 가는 비행기가 젯스타인데 밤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있었고, 제일 여객터미널에서 트레일을 타고 넘어가서 지금 탑승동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제가 일찍 와서 그런 건지 원래 이 시간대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현재 조금 백구 동에서 타는데 어, 한국에서 사람들 많은 데서 고프로를 켜기가 되게 좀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해외를 나갈 거기도 하고 또 한동안 고프로를 들고 다니면서 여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거기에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할 거고, 최대한 열심히 또 찍어보고 또 호주 여행에서 어떤 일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느끼는 거 또 재밌는 것들 있으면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실 좀 제가 여행을 그래도 좀 자주 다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자주도 아니죠. 길게 다녔을 뿐이지. 근데도 호주라서 그런가? 한 번도 밟아보지 않은 대륙을 밟아보는 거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했는데 사실 안 가본 대륙이 어떻게 보면은 호주였거든요.
뭐 제 친구도 살고 있고 워낙 익숙한 나라니까 뭐 캥거루, 코알라 <laughs> 이런 것들이 되게 익숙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고 있는데도 뭔가, 뭔가가 좀 기분 좋은 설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챙긴다고 챙겼는데 뭔가 계속 빼먹는 느낌? 빼먹은 느낌이 들어서 계속 블로그, 다른 블로그들 찾아보면서 막 엄청 많이 고민이 되는 편입니다. 정확히 한 1시간 후 정도에 비행기를 탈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좀 열심히 하고 호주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어떻게 보면 취준을 해야 맞고 이것도 많이 늦었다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공채라던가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다시 여행을 떠난다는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뭐 응원한다, 너무 멋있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마 제가 느끼기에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걱정하시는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지금 그 시기에는 뭔가 새롭게 하는 것보다는 착실히 준비해서 해야 되는 시기 아니냐. 여행을 가서 특별하게 엄청나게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뭐 워킹 홀리데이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뭘 특별히 하는 것도 아니고 남들이 보기에 어떤 객관적인 무언가가 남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나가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중엔 저희 이제 부모님도 계실 거고, 그리고 그 마음을 저도 모르는 게 아니고, 그리고 저 또한 놀랍게도 확신이 없어요. 사실 제가 이 여행을 갔다 와서 뭐 엄청나게 성장하고 엄청난 인사이트를 얻고 막 대단한 어떤 그런 것들을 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확신이 들기보다는 초조하고 불안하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친구들도 다 심지어 결혼한 친구들도 있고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다 결혼하기도 하고 누구는 집 산다고 뭐 이것저것 공부하고 다 너무 멋있게 하고 있어서 나 혼자 그런 것들을 안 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나 초조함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거는 더군다나 나이가 먹을수록 더더욱 커지고. 어 근데 음 생각해보면 저는 항상 어떤 그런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선택을 하거나 일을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선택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택지들 속에서 가장 내 마음에 와닿는 거, 그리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거, 그리고 꼭 지금 도전해보고 싶은 것들을 백 퍼센트의 확신은 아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와닿는 것을 선택해서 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은 예전에 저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게 뭐지를 먼저 고민했던 게 아니라 남들이 어떤 것들이 안정적으로 해 나갔던 일들 확실히 배워서 선택을 했던 편인데, 솔직히 말하면 아픈 이후부터는 조금 더 도전적인 그런 선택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선택들이 거의 대부분은 성공을 하기보다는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는 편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그게 되게 초조하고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그런 선택들을 하는 이유는 돌아보면 그 선택들이 틀린 선택이라고 누군가는 말할지언정 저는 항상 제 생각하에 내렸던 선택들에서 배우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선택들이 저를 만들었고 스스로 자랑스러운 편이에요. 어, 이런 제가 너무 좋고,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이 해가 갈수록 더 그런 선택을 내리는 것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되게 많이 고민을 했지만, 이번에도 예전에 어떤 그런 선택들을 믿고 다시 한번 그냥 제가 가장 하고 싶고 원하는 방향, 그리고 내가 가장 해보고 싶었던 방향이 무모한 방향일지라도 무모한 도전일지라도 그거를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 계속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사람인지라 우리가 정확히 앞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 하는 선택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라면 이 시간 그냥 내가 가장 나다운 선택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번 여행도 떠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거를 많이 배우고 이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내 예상 외로 됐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점들이 저의 한계를 점점 넓혀 나갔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번 여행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한번 열심히 하다 오겠습니다.
Very good. Um, eleven o'clock, uh, so I get two hours, eleven o'clock. Don't worry, because from Sydney to the city, twenty, twenty-five minutes.
Yeah. Uh, only.
Yeah, not very.
But delay this.
Yeah.
<laughs> Uh, I just go to Sydney by plane and then go to Mel Melbourne after four days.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a pre-boarding announcement for Scoot Flight T R eight ninety-seven bound for Singapore via Taipei.
아니 delay가 계속 바뀌는데 공지가 없어. 젯스타 대단하네.
So you, uh, you uh, put that on your vlog.
Yeah, I will. <laughs> Adele? Yeah, no, nothing. Yeah. 와.
미친 거 아니야? 호주 도착하는 날은 연착을 대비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다. eleven forty? eleven forty. Also change. Yeah, eleven forty.
One forty.
What the? <laughs> 사람들이 진짜 <laughs> 육두 문자가 들리기 시작했어. 와, 근데 이렇게 나 이런 비행기는 진짜 처음, 처음이네. 아니 너무 아니 어이가 없는 게, 그러니까 delay가 된 거는 그래 예상 가능한 범주인데 한 시간이 delay가 준 거예요. 그래서 어 빨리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십 분 남아서 가지고, 근데 공지가 없어요 여기는 무엇보다. 그래서 내가 확인해야 돼. 내가 그 앞에 가서 몇 분 됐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해서 이제 준비를 다 했다? 그리고 나 콘센트 있는 아주 브이아이피 자리를 미리 잡아놨었는데 다 일어나서 가서 봤더니 또 좀 있다가 보니까 열한 시 사십 분으로 또 연착된 거야. 이럴 수가 있나? 심지어 저는 그 두 시간이 연착되면 보험 뭐라고 해야 되지? 연착되면은 이만 원 내에서 쓸 수 있는 또 보험 그런 걸 들어놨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은 연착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니까 그런 비용도 내가 함부로 못 쓰는 거잖아. 음, 그냥 싼 값에 타는 거긴 하지만 부모님이나 가족들 모시고 가기에는 이렇게 젯스타 이용해서 가는 거는 와, 이거 쉽지 않은 결정일 것 같아. 연착이 계속 뒤로 밀리는 건 상-, 오히려 상관이 없는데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은 내가 뭘 못하고 계속 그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진짜 amazing이다. 그래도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진짜 화가 나기 시작했고, 그 다행히 내가 진짜 호주 일정을 미리 안 잡아놔서, 원래는 나는 여행 첫날이니까 당일날은 뭐 특별히 하지 않고 그냥 동네 근처에 돌아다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정을 대충 안 잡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 정도로 했는데, 와, 만약에 내가 그날 당일날 뭘 잡아놨으면 진짜 추천하기로는 절대 젯스타를 탄다면 도착하는 날 일정은 절대 잡지 마라. 이 정도면 진짜 뜨는 거에 감사해야 될 정도? 그래서 내 옆에 있던 외국인들도 슬슬 화가 엄청 났고, 그러려니 했던 한국인들도 정보가 엄청 빠르잖아요. 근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진짜 <laughs> 사람들이 화가 잔뜩 나기 시작했어. <laughs> 저는 이전에 비행기를 한번 놓쳐봐서 그런지 그냥, 그냥 뜨기만 하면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You need to record it from here, walk all the way to the end.
Yeah, <laughs> like the amusement park. <laughs>
<laughs>
Yeah, <laughs> finally <laughs> we can ride.
Two hours, two and a half hours later.
더라고. 드디어 탑니다. 어찌됐든 갑니다. 어찌됐든. 일어나셨어.
모든 전자기기는 비행 모드로 전환하거나 전원을 Should now be placed eithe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or in an overhead locker.
번호를 주면은 오픈을 하면은 이 방이 열립니다.